전부 지금 경향이 없으신 것 같은데 간단하게 오늘 사건에 대한 개요를 브리핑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그 우리 박근혜 대통령 각하께서 직접 고통을 호소하셨다고 합니다. 고통을 호소하셔서 아홉 시 삼십 분에 차량은 이동해서, 어, 강남의 성모병원에서 진료를 받으신 걸로 확인됐습니다.
아니 어디가 아프셔서?
뭐 전체적으로 뭐 고통을 호소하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우리 박근혜 대통령 각하께서, 어, 경찰의 에스코트를 받고 들어온 이 시점 시간이 아까 두 시 반경이었고, 제가 두 시 반경에 제 스마트폰으로 급하게 사진을 동영상을 쭉 찍었습니다. 삼십사 초 분량의 동영상을 찍어서, 어, 중요한 것은 이러한 사실들을 세상에 알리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어, 각 방송사에 이 자료들을 보냈고, 지금 아마 채널 A가 네 시 이십 분부터 정치 데스크에서 생방송으로 오늘 보도를 할 겁니다. 대통령 관계돼서. 그리고 아마 티비조선에서도 아마 네 시 반 이후 다섯 시경부터 아마 방송을 내보낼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비에스, 어, 케이비에스까지는 제가 자료를 보냈고 자료를 받았다고, 어, 확인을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어찌됐든 간에 우리 여기 계시는 우리 저기 박정숙 중상님께서 큰 역할을 정말 해주셨고, 또 우리가 그 화요일, 목요일, 특히 오늘 굉장히 중요한 날이었습니다만은 아마, 어, 오늘 아마 저녁에 이명박 대통령께서 구속이 될 걸로 저는 봅니다. 아마 예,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이 전체적으로 아마 대통령께서 굉장히 심적 부담이 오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염려했던 것 중에 우리가 늘 여기 와서 외쳤던 게 대통령 각하 아프시면 아프다고 말씀하셔야 됩니다. 근데 대통령 각하께서 직접 고통을 호소하셨다고 하니까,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어, 하지만 사실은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개헌이라든지 지금 여러 가지 정치 상황 자체가 대통령께서, 제가 늘 여기 오면 말씀드립니다만은 대통령 각하께서는 아마 주무시는 시간마저도 우리 대한민국과 국민들을 생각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게 심적으로 오시는 그 부담이라는 게 그거는 이루 말할 수가 없을 겁니다. 아마 대통령 본인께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주변을 살폈다면 이런 국민들께 고통을 주지 않았을 거라고 아마 충분히 자괴감이 난 드셨을 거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어찌 됐든 간에 서울구치소에서는, 어, 발빠르게 어찌 됐든 간에 대통령을 모시고 외부로 나가서 진료를 하셨다고 그러니까, 어, 그래도 감사하죠. 우리 입장에서는 감사하고 또 그리고 이제 어 이쪽에 경찰 병력들이 와서 했던 부분은 사실은 어 저도 어 군대 생활을 해봤고 그리고 저도 서울구치소 일 년 육 개월 살았던 사람으로서 대통령의 지금 경호가 대통령에 준하는 경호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보다 신변 안전에 대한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저희들에게는 귀뜸을 해줄 수 없었다는 부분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우리 마음이야 그 이 여러분들 차량 보면은 안에 들여다볼 수 없죠. 제가 저거 일 년 육 개월 동안 차를 타봐서 압니다. 외부에서는 절대 안을 들여다볼 수 없지만은 내부에서는 안에서는 저희 모습이 다 보입니다. 그러니까 마치 제가 이렇게 선글라스를 끼고 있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올라오시면서 대통령 각하께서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고 그래도 어, 반가웠을 거고, 그래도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거는 태극기를 든 우리 애국 시민들이라고 우리 대통령께서는 많은 위안이 됐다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대통령께서는 아마 국민 여러분, 특히 우리 태극기 애국 시민 여러분, 나를 위해서 슬퍼할 시간이 있다면, 나를 위해서 밥 굶을 시간이 있다면 밥 열심히 드시고 슬퍼하지 마시고 열심히 대한민국을 위해서 투쟁해 달라고 아마 주문을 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대통령님의 그 뜻을 잘 받드는 게 중요합니다. 저도 정말 가슴이 매어 터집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저야 늘 대통령께 누가 되는 일만 해왔던 사람이었고 과거에. 하지만 여러분들 그 자식 키워봐서 잘 아시지 않습니까? 집안이 어려워지고 부모님이 힘들어지면 그 말썽 피운 자식이 제일 효도합니다. 응? 지금 우리 박근혜 대통령 각하께서 그렇게 그 은혜를 입은 사람들 대통령 각하 구속되신 거 다 사라지푸십니다. 안 그렇습니까? 이곳을 지키고 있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더 있습니까? 이제 우리 믿을 수 있는 병력은 이게 전부 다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이 진짜 박근혜 대통령 각하를 생각하고 박근혜 대통령 각하를 위해서 목숨을 던질 수 있는 분들이 여기 모여 있는 겁니다.
맞습니다.
그런다고 해서 우리 대통령 각하께서는 결코 슬퍼하셨거나 서운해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우리라도 없었으면 대통령 각하께서 얼마나 힘드셨겠습니까? 거기에서 우리가 더 용기를 내고 더 힘을 냅시다. 사실은 그래서 제가 화요일날 말씀드렸습니다만 오늘 목요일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목요일날은 많은 사람들이 모였으면 좋겠다.
그리고 사실 이곳이 우리가 무너지면은 사실은 우리 박근혜 대통령 각하께서 서실 공간이 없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 방송을 보시는 우리 대한애국당 동지 여러분, 그리고 태극기 애국 시민 여러분, 화요일 목요일 날은 어떤 일이 있어도 이곳에서 이제는 병력이 좀 많이 모여야 되겠다. 사실 제가 제일 두려운 게 요즘 사실 제가 밤에 요즘 잠을 잘 못 이룹니다. 제가 근자에 처음으로 제가 수면제를 복용했습니다. 너무 힘들어가지고. 사월 육일 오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두렵습니다. 사월 육일이. 우리는 사월 육일에 어떤 결과가 나올까 우리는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막상 그 알고 있는 그 결과를 정말 알았을 때 그 밀려오는 그 고통이라는 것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월 육일이 너무나 두렵습니다. 하물며 저희도 그런데 당사자인 우리 박근혜 대통령 각하께서는 어떤 심정이겠습니까? 우리가 슬퍼하거나 우리가 힘들어하는 순간 우리 대통령 각하께서는 더 힘들어하고 고통스러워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금 더 용기를 냅시다. 우리가 더 힘을 냅시다. 우리가 우리의 우는 모습과 슬픈 모습을 박근혜 대통령 각하께 보여드린다면 그게 제가 봤을 때 불충입니다. 비록 우리가 속으로 눈물을 흘릴지언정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 각하를 위해서 열심히 태극기를 흔듭시다. 여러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어찌됐든 간에 저희들이 발빠르게 이 사실을 세상에 알렸지 않습니까? 이 세상에 이런 말씀 들어보셨죠? 제일 겁나는 죽음이 은사죽음입니다. 요즘 잘 아시다시피 그 독신들이 많고 특히 뭐 싱글들이 많다 보니까 요즘 사회면에 장식되는 게 뭡니까? 육 개월 만에 백골로 발견됐다. 그 옆에서 같이 사시면서도 그 육 개월 동안 그분이 돌아가신지도 모르는 세상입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곳에서 두 눈을 부릅뜨고 이십사 시간 우리 스스로가 각자가 감시 카메라가 되어서 서울구치소를 감시를 해야 되는 겁니다.
맞습니다.
그랬을 때 서울구치소가 두려워하는 것이고 문재인 좌파 정권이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손에서 이 태극기를 놓는 순간 박근혜 대통령 각하께서는 죽은 목숨과 똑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태극기를 드는 이유입니다. 이 태극기는 정말 보잘것없는 것 같지만 이 태극기가 우리의 무기고 우리의 칼이고 우리의 총이고 우리의 활입니다.
이 태극기만이 문재인 좌파 정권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저희들이 광화문 광장에 백만 명이 모이고 이백만 명이 모이는 순간 좌파 정권은 스스로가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끌어내리지 않더라도 촛불 세력에 의해서 끌려 내려올 겁니다. 그게 이 태극기의 힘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우리 박근혜 대통령 각하를 뵈면서 다시 한 번 더 다짐합니다. 우리의 이 가슴 속에는 오로지 박근혜만 존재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 신동욱이도 아닙니다. 그 누구도 아닙니다. 오로지 우리 가슴 속에는, 우리 태극기 속에는 박근혜 대통령 각하만 존재해야 되는 겁니다.
맞습니다.
이것만이 문재인 좌파 정권을 쓰러뜨릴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이 태극기의 그 위대함을 여러분들은 머지않아 곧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대통령 각하께서, 저는 지금도 대통령 각하께서 하신 말씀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각하께서 어떤 심정으로 가족 비리를 척결하기 위해서 어떤 심정으로 가족들을 관리하셨습니까?
맞아.
관리가 아니고 내치셨습니다. 대통령 손으로 가족들을 죽였습니다. 그런데 그게 정말 가족이 미워서 그랬겠습니까?
살리기 위해서. 살리기.
우리 정권만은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정통성을 이어받은 박근혜 정권만은 그 어떤 친인척 비리로부터 자유로워야 된다.
맞아.
이것이 대한민국 바로세우기의 첫 번째 단추라고 대통령께서는 결정을 하신 겁니다.
맞습니다.
그걸 저희들이 누구보다 그걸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저희들이 지금까지 버텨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맞, 잘했지, 잘했어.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대통령 각하께서 형제들을 챙기지 않고 있다, 형제를 멀리하고 있다라고 음해하는 사람들이 있고 또 그걸 잘못 이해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오늘 이 순간 제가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립니다만은 저는 우리 박근혜 대통령 각하께 그동안 많은 불충을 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박근혜 대통령 각하께서 제가 미워서 불충을 했겠습니까?
저는 박근혜 대통령께서 제 나름대로 충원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가 yes라고 할 때 저는 박근혜 대통령 각하를 향해서 no라고 대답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태가 왔을 때 가장 먼저 여러분들과 함께 태극기를 들었습니다. 여러분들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가정에 돌아가시면 가장 말썽 많이 피우던 자식이 세월 지나니까 제일 효도하더라. 그거는 만고불변의 진리입니다. 제가 오늘 그 우리 힘든 그 긴박했던 그 순간에 저는 항상 여러분께 말씀드렸죠. 우리는 이성적이어야 되고 합리적이어야 된다고 늘 강조했습니다. 제가 발빠르게 카메라로 동영상을 찍었습니다. 왜? 이 사실을 세상에 알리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 사실을 대한민국 국민들이 아셔야만 박근혜 대통령 각하께서 지금 어떤 심정으로 이곳에 와 계신지, 어떤 고초를 겪고 계신지를 아셔야 되는 겁니다. 이 세상에 모르는 순간, 이 세상의 길을 다 막는 순간, 이 세상의 눈을 다 감는 순간 말 그대로 은사죽음 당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그동안 해왔던 우리가 끊임없이 화요일, 목요일 모였던 이 집회의 그 결과치가 오늘 여러분들의 그 단결된 힘을 보여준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